청주 분기점.
청주. 그렇구만 역시.
예, 저기나 가자.
어디?
참목이네 나갔다 오자.
어?
참목이네.
오늘 왜 참목이래 가? 참목이 줄 준비해야지.
내일 새벽에 출발해서 참목이네 교회 나갔다 오자. 어?
무슨 내일 참목에 줄 준비하고. 너 쉬는 날 우리는 너는 넌 또 쉬는 날이 없지? 미안하다. 잔디형은 쉬는 날이 없었어.
아, 나는 매일같이 즐겁게 놀러 다니잖아.
사장이니까 그러지. 그게 사장이 아니라 마음대로 못 쉬어.
목사잖아, 목사. 어? 나는 목사라고 불러줘라. 장도영 목사. 어? 먹방계.
약 1km 앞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어?
오라바 1km 앞
법사.
집에 도착했어?
100km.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이제 짐 가지고 올라가려고 짐 내려놨어. 오늘도 하여튼간 안전하시고
시장 봤어, 시장?
다 보고 좀 집에 왔다니까. 이제 올라가야 돼 가지고.
야, 오늘, 야, 너는 맨날 금요일마다 시장 보냐?
약 500m 앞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주일 거 보는 거지 그러냐.
와, 얼마나 성도들이 그냥 좋아할까.
그렇지. 몰랐지.
이번 주는 뭐냐? 닭도리탕이냐?
아니.
잠시 후 박스형 과속
뭐요?
이번 주 아직 준비 안 했어.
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다 생각 안 했고 하나 두 개 다 준비해야 되는데 고민되네. 뭘 해야 될지.
헛솔 식당 100km.
짜장면 해라, 짜장면. 짜장 덮밥.
짜장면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짜장면 싫어해.
그래.
짜장면 안 먹는다.
짜장.
탕수육이 아니라 짜장면.
야, 그러면 카레덮밥 해라, 카레덮밥.
카레떡을 애들이나 좋아하지. 나는 어른들
어?
약 1km 앞
카레
야,
남이 분기점에서
먹어야
카레덮밥에다 돈가스 튀기면 되지, 돈가스.
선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
아?
좋은 생각인데? 한번 해봐야 되겠다. 물어봐야 되겠다.
돈가스 위에다 카레 이렇게 부으면 되잖아.
내 엄마한테. 돈 많이 들어.
돈 많이 들어?
<laughs> 카레떡 가지고 얼마나 많이 드는데.
약 500m 앞 남이 분기점에서 선 방면 오른쪽
아니 가지고 올라가야 되겠다.
안
김치시켜.
방향입니다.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
돼!
김치시켜, 김치시켜.
안 된다고!
김치도 가져와서 비슷한 되게 뻔한데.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하여튼 오늘도 하여튼간 안전하시고 졸지 말아라. 졸리면 쉬어.